今天呢보다는 今天呢 약간 너를 튕겨주면서 今天呢 이렇게 해볼게요. 今天呢 이게 아니라 今天呢。著名的 아니고 著名的 아하 이성경성 非常著名的地方. 자, 좋았어요. 这里가 아니라 这里,这里,这里 네. 多年的보다는 年的 이성경성 아하 더 떨어져야 돼요. 2000多年的 네, 리듬 좋아요.
今天呢，我和朋友一起来到了非常著名的地方，这里据说有2000多年的历史。
今天呢，我和朋友一起来到了非常著名的地方，这里据说有2000多年的历史。今天呢，我和朋友一起来到了非常著名的地方，这里据说有2000多年的历史。
今天呢，我和朋友一起来到了非常著名的地方，这里据说有2000多年的历史。
今天呢，我和朋友一起来到了非常著名的地方，这里据说有2000多年的历史。今天呢，我和朋友一起来到了非常著名的地方，这里据说有2000多年的历史。 복습만이 살 길이다. 우린 항상 이틀 전 거, 지지난 시간 거부터 복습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시는 분들 환영합니다. 초반에 잠깐 skip하시고 넘기세요. 우리 이틀 전 거 복습할 동안은 잠깐 skip하셔도 됩니다. 반대로 배운 분들은 바로 나와야죠. 그때 우리 대화문 배웠습니다. 어째 연락이 안 되니? 시작. 怎么一直打不通? 전화 끈 거야? 关机了. 야, 어젯밤 关机了吗?关机了 이렇게 같은 뜻이었죠. 야, 어젯밤에 충전하는 거 깜빡했어. 시작. 我昨晚忘记充电了. 아, 아침에는 또 급하게 나가느라 충전기를 안 챙겼지 뭐야. 급하게 나가느라 이런 표현 우리 반이라면 해야죠. 早上 시작. 早上又走得匆忙没带充电器. 그렇죠. 充电器.充电器 띠에는 일성으로 하신 분들 많았어요. 앞에 총일성 때문에. 充电器 확실하게 내리는 연습하시고요. 아, 이 정도로 빠르게 발음을 해야 오늘 진도 나갈 수 있습니다. 그죠? 맞아요. 진도 나가는 것보다 복습이 중요하다. 발음 숙제보다 노트 정리가 중요하다. 매일 귀에 피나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문장 나와라 짠. 제가 한국어 띄워드리면 요거 중국어로 바꿔보려고 애를 써보세요. 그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오늘은 말이죠. 이런 건 중국어로 뭘까요? 이따 보시면 좀 허무하실걸요. 오늘은 말이죠. 이런 표현은 뭘까요? 그리고 유명한 곳, 유명하다 아마 바꿔보라 그러니까 아마 그 단어 많이 쓰실 것 같은데 다른 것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아, 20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대.
자, 바꿔보셨나요? 좋아요. 나와라 짠. 이거예요. 오늘은 말이죠. 今天呢. <laughs> 예, 허무하죠? 你呢? 맨날 너는 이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今天呢? 오늘은 말이죠. 정말 많이 쓰는 추임새입니다. 이게 중국인 브이로그 찍는 사람들이 많이 앞에 서두에 쓰는 말들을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 오케이, 좋아요. 我和 삼성이성 我和 당연히 和 대신에 쉬운 발음 我跟 해도 괜찮지만 일부러 어려운 발음 가져와 봤습니다. 저와 친구는 我和朋友我和朋友一起来到了 왔다, 来了, 오게 됐다, 来到了 그렇게 차이점을 외우시면 괜찮습니다. 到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到는 여기서 동사 뒤에 쓰이면 뭐죠? 오고 싶은 곳을 왔다, 오게 됐다 강조하는 결과 보어입니다. 아이고, 재미없는 설명. 하지만 이런 표현을 쓸 때 정말 중국 사람들이 来了보다는 来到了 쓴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오게 됐다, 목적 달성 강조하는 이 到를 외우시기 바랍니다. 도착하다가 아닙니다. 이 到는 여기서 오늘 좋아요. 아, 来到了著名 유명하니까 아까 여러분들 有名 바꾸신 분들 틀린 거 아닙니다. 만 著名 중국 사람들이 더 많이 씁니다. 저명하다. 아하, 著名的地方名的 아니에요. 이놈의 이성경성 名的 아무리 빨리 지나가도 来到了来到了非常著名的地方著名的地方名的 이 발음 잘 하시는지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这里据说 여러분 据说 비슷한 말로 听说 아까 중작했을 때 听说 하신 분들 잘하셨습니다. 오케이. 비슷한 말입니다. 바꿔 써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차이점 보이시죠? 据说가 조금 더 문어체적이고요. 조금 더 근거가 확실합니다. 听说는 뜬 소문일 수도 있어요. 근데 据说는 그런 경우는 없다 보시면 됩니다. 괜찮습니까, 여러분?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听说 그리고 据说 이 사이에 각각 이 출처가 올 수 있습니다. 听老师说,据老师说 이렇게 다 올 수 있다는 거죠. 선생님이 그러는데 이렇게. 괜찮습니까, 여러분? 오케이, 좋아요. 据说有 이성, 有 이성이죠. 삼성, 삼성이니까 有가 이성. 有两千多年的 또 이성경성, 名的年的 확실하게 하시고요. 그렇다고 해서 的를 너무 부각을 시키면 안 예뻐요. 的는 빨리 지나가야 돼요. 2000多年的历史 이렇게 말이죠. 多는 많다가 아니라 숫자 뒤에 쓰면 넘게 이런 뜻이죠. 2000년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다니까 有를 쓴 겁니다. 아, 2000多年的历史 삼성의 마지막 글자니까 반삼성 历史 이렇게 끝내주는 센스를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중국 브이로거들이 많이 쓰는 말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今天呢，我和朋友一起来到了非常著名的地方 이런 식으로 그죠? 这里据说有2000多年的历史 이렇게 유창하게 말씀하시면 아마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우와, 이 사람 중국어 진짜 쩐다 이렇게 집중을 시킬 수 있겠죠. 오케이, 来了보다는 来到了 꼭 추천드립니다. 복습만이 살 길이다. 제한 시간 오늘 거 타이트하게 들어서 여러분 괴롭히겠습니다. 연습 많이 하시고요. 어려운 단어가 없으니까 말이죠. 据说 기억하세요. 好，再见。